엄청 추워요. 자, 그럼 저는 아침 조를 하러 가겠습니다. 이따가 봐요.
뭐 하는 거야?
안녕 얘들아, good morning.
야,
<laughs> 아니야, 이것도 먹어. 나 아침 먹고. <laughs> 나는 아침에 완전 거장 뷔페를 먹고 왔지.
여유가 넘치시네.
오늘 일찍 일어났거든. 저는 지금 여기에 뾰루지가 나서 하필 왜 여기에 뾰루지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인수인계를 하고 아침 근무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30, 주인 35 나왔죠.
나 있잖아. 나 진심 저체온증이야.
아래서부터 시작할게요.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그때 배터리 교체까지 완료했는데 고객님 편안한 시간대에 연락 달라고 했는데
길인데.
한라산 제주?
어떡해?
야! 나 거기 2번 갔다 왔어.
정상까지요, 주임님?
어.
근데 어디 성산에 갔어?
몇 시간?
그냥 가장 무난한 데 있잖아. 거기 바위도 갔지, 바위. 산 있다가 갑자기 바위로 바뀌어.
아니 진짜 다리 진짜 부서질 줄 알았어. 이거 두 개 하는 거 뭐지? 그거 없었으면 난 죽었어.
나 그것도 없이 그냥 맨다리로 갔어.
나는
게다가 그냥 러닝화 신고 갔다? <laughs> 진짜 다리 터지는 줄 알았어.
그리고 등산화 필수야. 나 등산화 없어서 싸구려 신고 갔다가 발가락 터지는 줄 알았어.
근데 너
그때 야간 출근할 때 다리 쫄쫄쫄 거렸어요.
오늘 주임, assign, 호텔, as 이메일. 오늘의 아침 조회 업무 이렇게 주요 7가지를 정리해서 차근차근 처리해 나가는 겁니다. 작성을 하고 지워나가는 재미가 있어요. 오늘 들어올 고객님들의 객실을 잡아야 합니다.
진짜 그래 진짜.
뭐 운동을 저번에 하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눈이 시렵지? 배고프지 않냐?
빵 먹었더니 배가 안 고픈데?
짜장면 안 먹고 싶어?
짜장면 사줄 거야?
사준다고?
그럼 사준다고? 점심에?
사준다고?
어지럽게 관람짜장 사준다고?
내가 사준다고?
응.
나 돈 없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지금 돈.
요즘 정말 면역이 중요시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 이렇게 홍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진짜 어려운 환경에 있는 만큼 제 건강 열심히 챙기고 있답니다.
뭐예요?
여러분들도 면역 꼭 지키세요. 이렇게
근데 월급하고 케이크 소라 했어요. 이제 안 받았어요. 받았나? 안 받았나?
홍삼 면역력에 좋대.
나는
소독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제 건 아니죠. 이렇게 항상 수시로 발라줘야 돼요. 네, 체크아웃 도와드릴까요? 네. 혹시 객실에서 미니바 이용하셨어요?
아니요.
네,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네스트 호텔도 말이 되지.
여기 자리. 여기 자리 많이 해주셨어요.
그럼 가서 그냥 나같이
매일 아침 이렇게 저희는 프론트 업장을 소독하고 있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체크아웃 하려고.
네, 체크아웃 도와드릴게요.
예.
네, 객실 하나 이용하신 거 맞으시죠?
예, 예, 하나요.
객실에서 미니바 이용하셨나요?
예, 아니요.
네, 그럼 총 24만 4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쪽에 가격 확인하시고 서명 부탁드릴게요.
음.
혹시 영수증 필요하세요?
괜찮아요.
네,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세요. 영수증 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마감 돌릴까? 네. 오늘도 바쁜 하루가 끝이 났구만. 아직 12시다. 이쁜 주인님 테이프 좀 주세요. 네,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이 박스에.
어제 안 씻고 잤어. 그래, 보였어, 요새.
에이, 주인님.
나 밥 안 먹을래. 너 때문에.
왜 이렇게 한 개도 안 가져왔어?
난 못생겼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 안 그랬어요.
입맛이 쑥쑥 떨어져요, 지금.
그러니까요.
지금 얘한테 1인 시위 중이에요.
참어.
주임님.
야, 나 1인 시위 중이다 지금. 밥상 앞에서 마스크 끼고.
맞아. 제가 주인 대신에 맛있게 먹을게요.
아니, 그렇게 못 냅두지? 그렇게 못 냅두지?
아, 여기서가 Bonnie Moon.
내 인생은 너무 웃기다. 그래서 재밌어.
너무 주인이 얼굴 맞춰가지고.
어? 내가 얼른 편집할까?
나 주위 좀 V라인이긴 해, 진짜.
제가 진짜 신기했던 일이 있었어요. 한 6년 전인가? 제가 일했었던 회사에서 같이 이제 다른 부서에 계셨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 호텔에 계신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3개월 전에 이제 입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부서가 다르다 보니까 서로 이제 교류하는 게 많이 없어서 모르고 있었는데 딱 얼굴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하나 느꼈던 게 뭐냐면 진짜 행실 똑바로 해야겠구나. <laughs> 정말 열심히 착하게 정직하게 살아야겠구나. 사람은 어디서 만날지 모르니까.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굉장히 업된 상태예요. 지금 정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초등학생 때였을 때 저희 부모님이 IMF 시대를 맞으시면서 집안 환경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었어요. 그때 그 어린 나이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아, 나한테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그 어렸을 때 봤던 우리 엄마 아빠의 나이는 지금 제 나이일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똑같이 제가 겪고 있는 거를 어느 순간 깨닫고 나서 제 말은 경제가 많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그게 어떤 이유든 지금은 비록 바이러스지만 진짜 안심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편안할 줄만 알았던 제 삶이 뭔가 어떤 환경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변화되는 걸 많이 느꼈고, 이건 정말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경제 흐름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그 피해를 그냥 제가 겪고 있는 시기에 겪게 된 거죠. 실제로 밀레니얼 세대가 가장 불쌍하고 어려운 세대라고 하잖아요. 저는 밀레니얼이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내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나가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어떻게 보면 나중에 한 가정을 이루고 또 은퇴를 할 거고 또 노년을 맞이하게 될 건데, 먼 미래를 생각을 해보면 되게 힘들고 굉장히 험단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었던 거죠. 실제로 이게 나이표인데요. 제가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했던 이때쯤이었어요. 22살. 저는 이제 30대 줄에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정말 최대 내가 <laughs> 늙지 않고 건강해서 오래 일한다면 그래도 한 40살까지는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언제쯤 죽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요즘은 100세 시대니까 100살까지 또 살 것 같은 거죠. 내가 은퇴를 하고 나서 100살까지 살려면 1, 2, 3, 4, 5, 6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60년 동안 살 돈을 어떻게 모으지? <laughs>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즘 경제책도 굉장히 많이 읽고 보험이나 연금 같은 것도 한번 알아보고 있고 투자, 부동산 이런 것도 알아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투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막힘돌이 있던 거죠. 저는 요즘 굉장히 제 미래에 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 나이 10대부터 110세까지 나이표를 한번 그려보시고 지금 내 나이가 몇인지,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지, 언제 죽을 것 같은지, 몇 살까지 살고 싶은지 잘 계산하셔서 미래를 한번 잘 구축해보세요. 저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열심히 잘 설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인생 강의였습니다. 저는 1시간 반만 있으면 퇴근합니다. 제가 다시 그림 그리는 걸 시작했거든요. 그림이라기보다는 색칠 공부에 가까운데, 네, 제가 다시 색칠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진짜 거북목되기 엄청 쉽고 허리도 굽고 눈도 빠질 것 같고 하는데 진짜 재밌거든요. 또 다른 저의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빨리 가고 싶어요. 집에서 봐요.
탕수육 깐풍 유린기.